네, 안녕하세요. 서드사인입니다. 아, 또 이렇게 감사 메일을, 감사 메? 감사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현재 지금 천구백구십 분 정도 되셨고요. 원래는 이게 이천 분이 되고 나서 영상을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내일 제가, 어, 출근이라, 첫 출근이라 게다가 진짜로 내일 저녁엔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감사 영상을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 진짜 사랑합니다. 아, 내가 당신들 때문에 참 많은 고난과 <laughs> 역경을 건, 뭐랄까, 음, 지나왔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어, 어떻게 이게 되어왔나. 일단 이천십사 년 유월 한 이십오일일 거예요. 그때쯤에, 어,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마음을 딱 먹었어요. 먹고 만든 영상이 뭐 아무도 안 보신 영상이겠지만 그 뭐였죠? 그거 하드보일드 치킨. 음, 이, 그 횡스크롤러 인디게임인데, 어, 저같이 매니악한 사람만 되게 좋아하는 그런 게임이었어요. 예. <laughs> 그거를 필두로 이제 뭐 이것저것 하다가, 어, 언제였죠? 한 팔월이었나? 그때쯤에 니세트로를 쓰리디에스에 달고 본격적으로 몬스터헌터 포 방송을 했었습니다. 예, 아프리카에서도 하고 뭐 온갖 플랫폼, 아니, 플랫폼 아닌가? 아무튼 트위치라던가 아프리카 뭐 그런 곳, 그런 데서 하고, 이제 헌터스에서 공약 영상 올리고, 아마 제 그 구독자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다 그때 몬스터헌터 컨텐츠 때문에 아마 등록을, 그러니까 구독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 제가 지금 몬스터헌터 영상을 많이 만들지 못해서, 음, 그거는 제가 죄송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그거는. 네, 재미가 없어, 어떡해. <laughs> 나중에 포지 나오면 그때 달리는 걸로 하고, 예, 지금은 좀, 음, 아닌 걸로. 여튼간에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이게 점점 제가 정체기가 한번 있었어요. 백 분, 한 백오십 분 정도 됐을 때부터 안 오르더라고. 아, 네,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삼십 분에 사십 분 정도 됐을 때부터 안 오르더라고. 그래서 뭐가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 Five Nights at Freddy's라는 그 <laughs> 어떻게 보면 저에게 일종의 날개를 달아준 게임이 나타났어요. 처음에는 마키플라이어 영상을 보고서 야, 이거 이 무서운 걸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유튜브 하는 사람이면은 그래도 공포 게임 하나 정도는 마스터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해봤는데, 예상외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어, 아니, 게다가 모르겠어요. 엔하위키에 등록해주신 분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그쪽 타고 의외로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아, 감사하고요. 음, 뭐 물론 제가 그 한국 첫 포트웨니 그 클리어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유튜브에 있는 것 중에서는 일단 첫 번째라는 게, 한국어 중에서는 첫 번째라는 게, 어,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착각을 해보면서, 음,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어, 한 주인가 두 주인가, 아니야, 한 달인가, 아무튼 얼마 지나지 않아서 Five Nights at Freddy's가 두 번째 게 나왔죠. 음, 두 번째 게 나와서 그것도 이제 열심히 하다가 이번에는 진짜로 한국 최초인 것 같아. <laughs> 물론 뭐 오프라인으로 깨신 분들이 있을진 모르겠는데 그때까지는 공략이고 뭐고 하나도 없었거든요. 음. 그리고 마키플라이어가 깨기 전이었으니까. 어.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간에 공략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계셨고, 어, 공략이 아니라 실제로 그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어떤 조언을 주신 분들도 많았고, 아무튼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다시 한번 아, 조회수라던가 그런 거가 폭발을 해가지고, 뭐 제, 제 기준으로는 폭발이죠. 하루에 그때 한 사천오백 분 정도가 들어오셨는데 아직도 그 조회수는 따라잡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뭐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 게 구독해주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대중적인 어떤 코드에 맞지 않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그거는 제가 해결해야 될, 넘어야 될 산이니까, 어, 좋은 의미로, 음, 약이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노력해야죠. 뭐 이제 그러다가 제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에 아, 뭐 약소하지만 이벤트 하나 하면서 천 명이 됐다라고 이런 비디오를 다시 한번 이렇게 보내드렸는데요. 그 이후로 한 달하고도 약간 안 돼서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가 지나서 다시 천 분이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음, 다시 한번 제가 이천십사 년을 버티는데 큰 도움을 주셔서 진짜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사 년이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 해였어요. <laughs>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 자체가 애시당초 그 뭔가 좀 재밌는 거를 하고 싶다라는 거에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근데 그 재작년에 이천십삼 년이죠. 그때 인턴 일 년 정도 하고 나서 어 저는 솔직히 그 이후에 바로 취업이 될 줄 알았는데 한 일 년간 뭐 이도저도 정말 안 되다가 정말 이천십오 년이 오자마자 이틀 만에, 이틀 만에 면접 보라고 연락 오고 바로 합격 통보 날라와가지고 이게 뭘까? <laughs> 참 싱숭생숭합니다. 아마 그거는 제, 저한테 좋은 일이고, 어, 제 목표는, 제 유튜브 목표는 그거예요. 뭐 이전에도 그랬고 아직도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상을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퍼뜨릴 수 있도록 좀 더 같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자 라는 거였어요. 음, 그 생각은 앞으로도 잃지 않, 잃지? 아무튼 뭐 앞으로도 계속 지켜나갈 생각입니다. 예. 아니, 물론 뭐 그 이제 이걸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유혹들이 많아요. 그냥 뭐 하루 대충 때우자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뭐 내가 이거 뭐 돈이 나오긴 <laughs> 나옵니다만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어 뭐 이거 뭐 내가 뭐 맨날 한다고 누가 뭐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라는 생각도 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그 댓글에 달리는 것들을, 댓글이 달리는 것들을 보면서, 아니 막말로 누가 어? 댓글을 하루에 막 스무 개, 쉰 개 막 그렇게 받아봅니까? 일반적인 메시지, 일반적인 게시판에서 그렇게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걸 하면서 제가 소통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어, 소통을 하는 나이대, 나이대 그 폭이 커지면서, 음, 뭐, 욕도 많이 먹고, <laughs> 그 생각하는 어떤 그 폭이, 생각의 폭이 좀 넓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유튜브를 시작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뭐 제가 장난으로 유튜브가 계속 내 노후 자금이다라고 <laughs> 말을 하긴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진짜로 늙어서까지 채널을 유지를 한번 시켜보고 싶어요. 뭐 그때가 되면은 뭐 내가 바둑을 둘 수, 바둑을 두고 있을 수도 있고 <laughs> 캠으로 찍으면서 뭐 모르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좋아하는 일이 게임이었고, 제가 좋아하는 일이 남들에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알리는 거였기 때문에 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 그, 제 목표가 몇 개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어, 제가 그, 사람으로 잡았거든요. 첫 번째는, 어, 있으시니까 모르겠다. <laughs> 아무튼간에 그 한 오백 분 정도 되시는 구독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어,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셨어요, 심지어. 그래서, 아, 이 사람만큼은 내가 잡아봐야지. <laughs> 이 사람만큼은 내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오백 명은 넘겨봐야지라고 한 사람이 한 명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분은, 어, 뭐 리머님이신데, 이분은 이제 경쟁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이분은 스타일을 제가 좀 닮고 싶은 게 있었어요. 어, 뭐 진행을 한다거나 그럴 때 저 같은 경우에 막 오버하면서 하잖아요. 이 오버하면서 하는 게 어, 제가 머리가 좀 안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냥 단순히 이렇게 보이는 것에 직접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어떤 느낌일 수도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차분하게 논리적으로 진행을 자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분은 좀 배워야겠다라는 분이 계셨고, 세 번째 목표는 어, 뭐 녹두로님이라고 유튜브 채널은 그냥 이제 별로 그냥 올리시는 용도로만 하고 아프리카에서 자주 계시는 분인데, 그분은 어, 말하는 스타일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매사에 긍정적이라는 게 보여요. 절대로 화 안 내시고 화를 내셔도 되게 점잖게 화내시고, 그렇다고 뭐 게임, 그러니까 이 그 설명을 하는 게 지루하지가 않은 사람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사람? 그분이 <laughs> 그분이 제 타겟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표로 하는 사람은 마키플라이어. 음. 참 이 유튜브를 하면서 참 점서, 전설적인 사람들을 여러 명 봐요. 뭐 외국으로 나가면 퓨리파이라든지 마키플라이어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있고, 한국에는 뭐 대도서관님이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가고 싶은 방향은 마키플라이어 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쨌든 간에 소통 계속하고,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최대한 사회에 베풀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갖기를 원합니다. 뭐 여유가 되면은 여유가 되는 대로, 여유가 안 되면 여유가 안 되는 대로 이렇게 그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이렇게 즐거운 어떤 유튜빙을 할 수 있는 게 겨-, 결국은 인생의 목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 사람 때문에. 묘하죠? 어, 이 대학생 지나고 그때까지는 별 생각 없이 살던 인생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점점 가닥이 잡혀가는 게 참 묘하기도 하고, 이게 뭐 인생이 뭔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아무튼 뭐 또 주저됐네요. 아, 십 분이 넘어갔네. 아무튼 뭐 이런 영상 보고 싶으지 않으실 테니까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로 사랑하고 있고요. 아, 앞으로 이천 명인가 지금 오천 명, 만 명, 백만 명이 될 때까지 한번 같이 달려보시지요. 음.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